준비물은 준비물이 있는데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. 스케치북. 한 요만한 사이즈면 좋을 것 같아요. 에이 파이브. 더 큰 것도 괜찮고 이게 이백이십 그램 정도라서 좀, 어, 물 같은 거나 수채화 같은 거 쓰실 때도 가능하고 연필도 가능하고 네, 물감도 가능한 요 정도 두, 두께감이 있는 스케치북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채화 물감. 저는 아예 이렇게 된 팔레트를 가지고 나왔는데 고체 수채화 물감 같은 거를 준비하셔도 되고 저는 없어서 그냥 이걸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요런 조그만 붓, 색연필 그냥 몇 개 색깔, 뭐 펜도 있을, 좋아하시면 펜도, 그리고 물 씻을 수 있는, 붓을 씻을 수 있, 아니, 붓을 닦을 수 있는 휴지. 그리고 요 붓이 있는데 이 붓은 이렇게 분리해서 여기다가 물을 담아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붓이 있어요. 요거를 짜면 물이 나와서 원하는 색깔을 칠할 때 물이, 물통이 따로 없어도 칠할 수 있는 붓이거든요. 이거 제 거는 펜텔 거고 화방 가시면 다 있어요. 일단은 준비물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제가 오늘 그림을 그릴 곳은 여기, 요 프레임. 아, 되게 큼직큼직한 것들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카메라에 나오는 그거랑 다를, 제가 보는 거랑 각도가 달라서 똑같이 보일지는 모르겠어요. 대충 제가 제 눈에 보이는 대로만. 어, 손 떨려.
이걸 그리다 보면 내가 어딜 그리고 있는지를 까먹어요. 대충의 스케치? 네, 이제 스케치는 이렇게 되었습니다. 너무 많이 누르면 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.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이걸로 채울게요. 이렇게 색깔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다른 색깔로 바꾸실 때 조금 누르시면서 색을 빼주시면 돼요. 휴지에다가. 아무도 없는 데서 그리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그래야 좀 더 집중이 되고 내가 뭘 <laughs> 그리고 있는지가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저기 돌멩이들. 지금 그리면서 저 해가 많이 지고 있어가지고 진짜 풍경은 좀 많이 어두워져서 맨 처음에 그 소개시켜, 소개해드릴 때의 풍경이랑은 색이 살짝 다릅니다. 이렇게 결을 살려주셔도 되고 저는 그냥 빨리 그릴 때는 색으로 칠해버릴 때도 많아요. 사실 저기 다른 분들도 있는데 거의 이 분만 쓰게 됩니다. 왜냐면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. 근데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지금 날씨, 그 날이 카메라가 나와요? 제가 안 보여요.
네. 오늘의 그림은 더 묘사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정도도 충분히 그냥 연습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많이 어두워졌죠? 아까 전에 여기가 여기입니다.